지난달 강릉에서 술에 취한 일일구 구급차 후송 환자가 구급대원을 폭행해 다치게 했습니다. 공무를 수행하는 대원들의 안전을 위한 대책 마련이 시급합니다. 김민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이마를 다쳐 일일구 구급차에 올라탄 한 남성. 갑자기 주먹으로 구급대원들을 폭행하기 시작합니다. 다른 대원이 말려보지만 아랑곳하지 않고 무차별 폭행을 이어갑니다. 지난달 이십육일 새벽 강릉시 내곡동 한 상가 앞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가해자인 대학생 스물네 살 김모 씨는 당시 술에 취한 채 이마를 다친 상태였습니다. 만취해 있던 김 씨는 이곳에서 치료를 받고 구급차로 옮겨 탄 뒤 갑자기 주먹을 휘두르기 시작했습니다.
병원에 가는 게 맞냐고 그래갖고 거기에 대한 설명을 해드렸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욕을 하면서.
이처럼 소방관이 폭행당한 사건은 올해 강원도에서만 모두 일곱 건. 소방관 폭행이 계속되자 정부는 올해부터 소방관에게 직접 수사권을 부여하는 특별사법경찰관제도를 전국에 확대했습니다. 하지만 전문 인력 부족 등으로 아직 제 역할을 못하고 있습니다.
더 많은 이제 수사 어, 프로그램이나 아, 메커니즘이나 이런 것들을 더 보완해서 아마 추진할 것으로 이렇게 생각되고 있습니다.
또 대부분 폭행 사건이 단순 벌금형에 그치고 있어 처벌 강화 등 제도적 보완이 시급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민정입니다.